지금 교회가 믿음의 항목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교리를 만들 수 있어요. 이 교회가 믿음의 항목을, 교리를 만들 수 있는데, 제정할 수 있는데 새로운 거 말하면 안 됩니다. 로만 카톨릭은 잘하죠. 새로운 거 만들어내니까. 그래서 2차 바티칸 회의 1960년대에 이 친구들이 벌써 60년이 훨씬 지났죠. 이들이 그걸 만들 때에 새로운 교리 만들죠. 이들은 종교회의 할 때마다 새로운 교리 만듭니다. 그들이 만드는 이유는 뭐냐? 그들은 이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 자꾸 새로운 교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게 교황의 무류설을 만들어낸 겁니다. 1차 바티칸 회의에서 만들어내고 2차 바티칸 회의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에 관한 이야기를 오픈해 버립니다. 그래서 로만 카톨릭은 더해갑니다. 절대 빼지 않습니다. 더해가는 것이 로만 카톨릭의 특징입니다. 성경에도 없는 걸 새로운 것을 이들이 시대에 발맞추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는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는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있는 것을 디벨롭을 시켜서 바르게 수정 보완하는 것은 있어도 전혀 생뚱맞은 거 하나 만들어 와가지고 지금 저희 교단의 가장 잘못된 것 가운데 하나가 최근에 있었던 게 유아 세례를 어린이 세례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초등학생까지 세례를 이제 그 줘도 괜찮다고. 저는 제가 속해 있는 합동교단이 저지른 뭐 여러 죄들이 있지만 이거는 정말 잘못한 죄. 저그들 마음대로 세례라고 하는 것을, 유아 세례를 성경도 기반되어 있지 않는 것을, 물론 기반은 해요. 뭐 고넬료 할 때 뭐 세례를 줬다. 그래 어린이 있고 뭐 어린이 있자. 그런 상상이죠. 그걸 만들어 놓고 어린이 세례를 주는 것이 합당하게 법으로 제정했다는 것은 우리 제가 속해 있는 교단, 제 얼굴에 침 뱉는 건데 뭐 어르신들은 저를 기분 나쁘게 하겠지만 일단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니까 반드시 책임을 당사자가 하나님 앞에 책임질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없고 역사에도 없는 것이고 어느 교리에도 없는 것을 이 시대에 발맞추어 만들어낸 조작한 것이라면 그 책임은 그때 당시에 yes라고 한 사람들이 당해야만 할 겁니다. 저는 그것에 따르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것이니까.
물론 뭐 따른다고 해서 죄는 아니죠. 그건 본인의 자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교리는 잘못된 결정과 잘못된 교리이기 때문에 따라서도 따르지도 않을 겁니다. 이건 제 부끄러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신학에 충분한 논쟁이 있고 난 다음에 해야만 하는 것이지만 무턱대고 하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다음 시간에 이제 종교회의, 이제 총회 이야기가 나오니까 잠깐 그냥 좀 무거운 이야기지만 했습니다. 우리의 주제는 종교회의인데, 종교회의가 어떤 권위를 갖고 있느냐를 먼저 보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항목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종교회의이다. 이렇게 먼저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항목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은 신앙교리, 노회도 할 수 없습니다. 노회도 할 수 없고 총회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해서 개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전체 교회. 근데 요즘에 와서는 이 의미가 좀 많이 이제 실축되었죠. 왜 그런가 하면 교단들이 이제 워낙 많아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교단들마다 이제 어떤 교리를 택하느냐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이제 이 정말 중요한 의미가 많이 상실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종교회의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요거는 판서를 해서 하겠습니다. 종교회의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4대 종교회의입니다. 그건 우리가 초대교회에서 봐왔던 겁니다. 우리가 기독교라고 할 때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4대 종교회의를 신뢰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전제 조건으로 봅니다. 4대 종교회의를 신앙교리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기독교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4대 종교회의의 내용이 뭔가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답이 풀어갑니다. 그럼 4대 종교회의가 우리가 초대교회사에서 공부했듯이 1차가 니케아, 2차가 콘스탄티노플, 그 다음에 3차가 에페소스, 그 다음에 4차가 칼케돈, 이렇게 되잖아요. 이 니케아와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가리켜서 우리는 삼위일체 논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둘을 우리는 단성론 논쟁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또다시 이것을 나누면 삼위일체 논쟁은 그리스도의 신성 논쟁이라 그러고 이것을 그리스도의 인성 논쟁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 둘을 다 합치면은 중보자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래서 이단의 준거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삼위일체 논쟁과 단성론 논쟁입니다. 네. 그래서 1차, 2차는 삼위일체 논쟁, 3차, 4차는 단성론 논쟁. 바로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중보자입니다. 그래서 교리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교리다, 이렇게 하면 바로 중보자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벨지카 신앙고백서를 보면 잘 나타납니다. 14항에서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15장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21장까지 중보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지나서 26항에 가서 다시 중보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보자에 관한 이야기가 끝나고 바로 교회에 관한 이야기가 들어갈 정도입니다. 그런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중보자에 대한 개념은 기독교의 진리의 본질적 진리인 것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4대 종교회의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중요성을 알고 또 이것이 종교회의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다 살펴보았습니다. 초대교회사에서.
예, 이 이야기를 지금 4권 9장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1차든 2차든 3차든 4차든지 간에 절차에 있어서 우리들이 바라보았을 때 100% 옳고 바르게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니케아의 흠을 잡는다고 한다면 다 흠이 잡힙니다. 그래서 종교회의의 정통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말한다고 한다면 그는 매우 위험합니다. 그야말로 그 사람은 이단성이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지상의 완전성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완전한 교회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본인도 완전하지 못하면서 완전한 것을 꿈꾼다면 노바티아누스파라든가 도나투스파와 다를 바가 무엇이 있어요? 본인은 완전하지 않으면서 완전한 교회를 추구한다. 불가능합니다. 그는 아르미니우스들이 추구하는 겁니다. 자, 이 절차상에 있어서 오류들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종교회의의 정통성은 어디에 있다는 것인가? 바로 성경에 근거하느냐, 여기에 두고 보셔야 합니다. 4대 종교회의는 범종교회의, 보통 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대문자로 해서 council 이렇게, council 이렇게, council 이렇게 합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공동의회다 이렇게 말하고, 우리 국가에서는 국가회의 뭐 이렇게 말을 다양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만은, 이 정통성은 성경에 근거하느냐에 따른 것이지 숫자가 많았다, 그리고 황제가 주도했다, 뭐 이런 어떤 것들이 하나의 부수적인 조건은 될 수 있어도 근본적인 조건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지금 뭐 5대 6, 7, 8 계속해서 로만 카톨릭은 끌고 오고 있습니다. 21차라고. 거기에 우리가 동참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21차 종교회의 때, 이제 바티칸 2차죠. 그때 이제 그 자유신학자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로만 카톨릭에서 초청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여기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 이제 초교파를 꿈을 꾸는 사람들이죠. 지금부터 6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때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제가 뭘 제대로 알았겠습니까? 나중에 저는 종교회의 연구를 하면서 볼 때 당시에 정통 그 프로테스탄트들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면부를 팔아먹는 자들이었습니다. 왜? 종교회의의 정통성의 근거는 성경적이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는 것이지, 교회들이 다 모인다. 모든 기독교들이 다 모여서 하는 종교회의다. 이렇게 말하는 데서 지금의 자유신학자들이 대거 참여하고 바로 첫 번째 강의에서 존 헨리 뉴먼이라는 사람도 참여합니다. 여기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바티칸 회의라든가 로만 카톨릭이 행하고 있는 이 작당에 관해서 우리가 거부하는 것입니다. WCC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네. 잡다하게 많이 모이면 정통성을 갖고 있다라는 이 착각 속에 빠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성경적이냐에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기준이 상실되면 이제 다다익선이 됩니다. 다다익선입니다. 다 모이면 좋고 많으면 좋은 거지만, 대단지 아파트가 좋은 거잖아. 이런 식의 사고에서 빠져버리고 맙니다. 그래도 뭐 큰 교회니까 이상한 게 있겠어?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다고 하여 참된 종교회의라고 볼 수 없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겉으로만 그분의 이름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욕망을 이루려는 종교회의는 거짓된 것이다. 이에 대표적인 종교회의들이 바로 로만 카톨릭이 소집하여 한 것입니다. 그 종교회의는 성경에도 없고 원리를 교리로 제정하기 위해 원리를 교리로 제정하는 것. 이는 성격이 다릅니다. 원리, 자신들의 철학입니다. 철학을 무엇으로 말한다고요? 독트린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대단히 위험한 자들입니다. 최고의 판단 기준으로 삼고 있다. 하지만 성경에서도 아합에게 아첨하는 자들이 400여 명이 있었습니다. 시드기야는 혼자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사탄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들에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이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정통성이 있다는 것, 환상, 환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자, 범종교회의에 대한 두 가지 태도를 보겠습니다. 종교회의가 교회를 대표하며 교회에 대한 모든 견해가 종교회의에 옮겨진다고 하는 로만 카톨릭은 로마 교황청과 추기경단을 직접 세우기 위해 교회 권한을 집요하게 주장한다. 엄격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고대의 종교회의를 존경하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규범은 그리스도를 손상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그분의 권한은 모든 종교회의를 주재하며 자신의 고귀성을 누구도 공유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모든 회의가 그분의 말씀과 영으로 지배를 받을 때만 그분이 주재한다고 볼 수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정통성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고대 회의들도 우리가 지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교훈에 대한 완전한 증거와 모든 교황 제도를 전복시킬 수 있는 힘은 말씀에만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이 말씀에 위배되느냐 안 되느냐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방금 제가 21차 로만 카톨릭의 주장에 의하면 21차 바티칸 회의를 그들이 주재하면서 했던 게 무엇이냐면 교황의 무오설을 주장합니다. 그게 성경에 맞는 겁니까? 그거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20차에서는 이들이 그 연옥설을 주장합니다. 연옥설을 이게 맞는 겁니까? 이렇게 해놓고서도 이것이 종교회의라고 말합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얼굴 마담을 위해서 자유신학자들이 칼 바트를 비롯한 수많은 자들이 거기에 동참해서 표 던지고 돈 좀 받았겠죠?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돈 받은 거 뻔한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거 받으면서 가서 프로테스탄트도 이걸 지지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들하고 앉아서 뭐 형제여 뭐 자매여 부둥켜 안고 이런 작당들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개혁교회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종교회의의 권위는 성경에 보증하고 있어야 한다. 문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에만 종교회의 가운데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이다. 이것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증거가 있어야 한다. 그리스도에 반대하여 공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유의해야 한다. 지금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스도에 반대하여 그리스도가 계신다 이런 말을 자꾸 하는 것도 여러분 제가 판서에서 말했다시피 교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 중보자의 개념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관한 이 개념이 정립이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계속 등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고 자신의 결정에 따라 어떤 것을 정하거나 완전히 지혜이신 성경의 신탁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의 머리에서 나온 신기한 것을 조작한다면 그분의 이름으로 모였다고 믿을 수 없다. 우리 구세주는 참되고 거짓된 교회들을 구별하는 특별한 표지를 주셨는데, 자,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표지가 있대요. 마크잖아요. 이게 특별한 마크가 있는데 그것은 자신의 입으로 가르쳐야 한다고 레위 제사장들에게 고대에게 주신 언약이었습니다. 이 언약을 어기는 자에게 하나님은 제사장직의 영예와 권위도 결코 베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 없이 인간의 법령에 내 믿음을 종속시키라고 강요한다면 내 적들로 하여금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버려 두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하게 지금 그리스도가 주신 표지가 뭐냐라고 말할 때에 자신의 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이 언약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이야기합니다. 개혁신앙이 우리가 언약신앙이라고 말하잖아요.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